세계적으로 있는 외신의 지금 전 세계 핫 이슈는 바로 그린란드 문제입니다. 그린란드 문제가 지금 세계 칠 면에 보면은, 자유일보 칠 면에 보면은 그 이슈가 되고 있습니다. 미국이 트럼프 대통령이 그린란드를 미국 안보를 위해서 가져와야 되겠다. 뜬금없는 소리고 생뚱맞은 소리 같습니다. 그러나 이것은 트럼프 대통령이 말한 것이 아니고 오래전부터 미국 역대 대통령의 숙원이었습니다. 그러다가 최근에 가지고는 트럼프 대통령이 이 기회를 놓치면은 영원히 저거를 중국과 러시아의 손아귀에 넘어갈 가능성이 있다. 이래가지고 이제 부랴부랴 미국이 무리수를 뜨면서 에, 미국의 안보를 위해서, 자유세계 안보를 위해서 저 그린란드를 미국이 소유해야 되겠다고 지금 나선 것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원래 지금 덴마크령 아닙니까? 덴마크의 자치령입니다. 그 이누이트라고 하는 소위 에스키모족들이 거기 한 오만 칠천 명이 거기에 자치령을 가지고 삽니다. 아, 덴마크에서 일 년에 보조 형식으로 지원해준 그걸 가지고 어, 거기에 에, 자치제를 운영하고 있죠. 그러니 이 미국이 여기를 소유해야겠다 하니까 나토에 속한 유럽의 여러 나라들, 여덟 나라, 유럽의 개나 방구 끼나 끼나는 나라들, 독일, 영국, 참 자유우방 국가들이요, 동맹 국가들인데, 아, 동맹 국가끼리 그린란드를 무도를 해가지고 저렇게 충돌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한국의 언론들은 너무 과대 포장하고 있습니다. 나는 저거 볼 때 멀잖아. 미국과 유럽이 잘 협상해가지고 아, 덴마크도 만족할 선에서 이렇게 매각을 하고 또 아, 그린란드 주민들도 미국의 많은 보상을 통해 가지고 즐거운 마음으로, 아, 좋은 마음으로 미국의 아, 품에 안길 가능성이 많습니다. 안 그러면 미국이 뭐라 그랬습니까? 군사력도 동원하겠다. 마지막 마지노선을 갖다가 밝혀버렸잖아요. 그런데 미국의 군사력이 유럽 전부 다 되더라봐야 당할 수가 있습니까? 되지도 않아죠. 예. 아, 과거에 미국의 군사력을 갖다 천조국이라고 했습니다. 미국의 국방비가 천조를 쓴다고 해가 천조국이라고 해요. 별명이 천조국입니다. 우리나라가 약 한 오십조 정도 이렇게 쓸요. 일본은 한 육십조. 그러니까 미국의 국방비라는 것은 이 등부터 십 등까지 전 세계 상위 국가의 국방비보다 더 많다는 것이 미국의 국방비입니다. 그리고 미국은 또 뿐만 아니고 트럼프는 압도적인 미국의 무장을 위해서 지금 현재 뭘 어떻게 합니까? 지금 현재 뭐 일조 달러 정도 그렇게 에, 에, 무력을 그 국방비를 썼는데 일조 오천억 달러를 증액한대요. 그러면 이천조가 되는 겁니다. 현재 환율로. 인류 역사에 없는 이천조의 어마무시한 그런 국방비를 써가지고 어, 러시아나 중국이 감히 범접할 수 없을 정도로 이 미국의 국방력 업그레이드 하겠다는 겁니다. 그래가지고 아예 미국에 대들지도 못할 정도로 만들어 놓고, 그래서 미국의 중심이 돼가 세계 질서를 다시 쓰겠다는 겁니다.
많은 사람들이 미국이 유엔법을 무시하고 국제법을 무시했다. 아니 뭐 유엔이 무슨 기능을 합니까? 아니 유엔이 뭐 되는 일이 있습니까? 아무리 뭐 이란이 지금 문제가 터져 유엔이 무슨 군대를 파견하는 거 봤습니까? 유엔은 그냥 있으나 마난 존재입니다. 그냥 전 세계 외교관들 모여 사교 클럽 같은 곳입니다. 그게. 아니 유엔이 제일 중요한 게 뭡니까? 유엔 안보리입니다. 안보리. 안보리 상임이사국이 누굽니까? 미국, 러시아, 중국, 영국, 프랑스 이 다섯 나라 아닙니까? 이 다섯 나라 중에서 어떤 문제가 다 만장일치로 올라와도 이 다섯 나라 한 나라 거부권 행사하면 아무것도 되지 않는 겁니다. 그러니까 대한민국 육이오 전쟁 날 때에 유엔 안보리가 합의해가지고 그렇게 군대를 파견하고 그 이후로 다시는 군대를 피케이오라고 하는 평화유지군을 보냈지만은 전투병을 보낸 나라는 유엔 창설이 대한민국 하나밖에 없습니다. 그걸 보면 대한민국은 정말 하나님의 특별한 은총을 받은 나라입니다. 그때는 중국이 아, 오늘날 중공이 아니고 그때는 장개석의 자유중국 대만이 바로 유엔 상임이사국으로 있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때 소련은 거기에 참여하지 않고 회의에 참석하지 않으니까 이 엉큼한 소련이 참석하지 않은 육이오 전쟁을 어, 불을 붙이게 놔놓고 싹 빠져버렸습니다. 왜? 왜 그랬냐? 아마 중국하고 미국하고 머리 터지도록 싸워가지고 둘 다 힘 빠지고 만드는 것이 엉큼한 북극 고민 이 소련의 그 어떤 어, 보락이었다. 그렇게밖에 볼 수가 없습니다. 그것이 일반적인 세계 역사가들의 견해가 바로 그것입니다. 제가 볼 때도 그런 틀림없는 견해인 것 같습니다. 지금은 또 우크라이나 전쟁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전 세계가 우크라이나 전쟁 끝나야 되겠다고 합니다. 그런데 유일하게 엉큼한 중국이 또 계속해서 계속해서 이 미국과 유럽이 러시아의 전쟁의 수렁에 빠져가지고 아, 러시아도 몰락하고 유럽도 몰락하고 미국도 힘 빠지고 그 사이에 중국만 힘 길러가지고 나중에 미국과 일대일로 맞짱 뜰 때에 힘을 비축할 그 엉큼한 욕심을 가지고 계속해서 전쟁 물자를 공급해주고 있는 것이 바로 중국입니다. 이와 같이 세계라는 것은 어떤 나라가 전쟁이 나도 다른 나라, 어떤 나라는 좀 웃고 있다는 사실을 알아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나라도 지금 현재 미국과 딱 붙어있지 아니하면 정말로 앞으로 어떤 일을 당할지 알 수가 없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저 그린란드는 나라도 아마 우리가 생각할 때는 저 미국이 저기 뭐 자원이 많다, 무슨 북극이 얼음이 녹으면 그 항해한다, 그것도 다 맞는 미국의 보유가 뭡니까? 더 안 보다. 왜 안 보냐? 여러분, 예를 들어 중국이나 러시아에서 미국을 향해서 대륙간, 뭐 북한도 마찬가지입니다. 발사하면 태평 건너가지고 미국 폭격하는 줄 아는데 제일 단거리가 중국도 그렇고 러시아도 그렇고 미국을 향해서 탄도미사일 발사하면은 바로 북극해를 캐나다를 통과해가지고 미국으로 떨어지는 최단거리, 바로 그것이 바로 미, 중국과 미국을 공격할 때, 핵 공격할 때 사용하는 통 북극해요, 그린란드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미국은 미국 본토에 도달하기 전에 그린란드에다가 레이더망 구축과 거기에 요격 탄도미사일을 구축해가지고 미국이 도달하기 전에 거기서 격추시켜버리겠다는 것이 바로 미국의 국가안보 개념입니다. 정말로 아, 전하면서 뭘 갖다가 미국과 대들려고 뭐 군대를 파견해? 한마디로 웃기는 이야기입니다. 아니 이 차 대전 이래로 유럽의 안보를 전부 미국이 책임지, 미국 그토록 계속해서 국방비 인상에도 말 안 듣고 하다가 우크라이나 전쟁이 나니까 이제는 트럼프가 아 나는 이제는 유럽 손 떼겠다. 유럽 손 떼면 그날로 이 유럽은 그냥 지금 현재 군사를 끝내면 러시아에 그냥 싹쓸이 다 넘어가는 그런 상황이 되는 겁니다. 왜? 그동안에 삼십 년 동안 평화의 시기에 복지비나 늘리고 국방비를 전부 다 줄였기 때문에 형편없. 우리나라가 만약 유럽 간다면 유럽의 최고 군사 대국이 됩니다. 그런 나라가 유럽이. 그런데 뭐 미국이 국가 안보를 위해서 그린란드를 우리가 그냥 뺏는 것도 아닙니다. 구입하겠다는 겁니다. 아, 미국이 나라가 그 알래스카 구입할 때 미국이 얼마나 대보고 일하고, 아, 그때 알래스카에서 알래스카를 산 것이 얼마나 미국 국익에 엄청난 플러스. 언론들도 무슨 트럼프가 굉장히 무슨 미친 망나니처럼 잘못한 것처럼 아, 그런 보도를 일삼는데 아주 고약 전 세계 언론이 전부 좌경화 때가 결과가 나오는 겁니다.